우리가 주목할 거는 사실 이혼이 발생했을 때 가장 걱정이 되는 건 임상심리 전문가로서 남아있는 아이들이죠. 네, 그래서 먼저 이 아이들한테 어떤 영향이 가는지부터 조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아이들이 있는 분들께서 좀 어떤 부분이 걱정이 됩니까?
네. 어, 우선은 이혼을 할 당시에 아이의 연령이 몇 살인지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뭐 다들 이야기를 들으셨겠지만 이제 너무 나이가 어리면 이런 복잡한 상황을 잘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본인이 죄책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문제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드라마에서도 보면 준영이가 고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혼란스러워하고 굉장히 일탈 행동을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 아마도 그 드라마에서 제 주변에 싱글이신 분들은 그 외도하는 남편 위주로 얘기를 많이 하고요. 제 주변에 있는 엄마들은 준영이 걱정을 제일 많이 했어요.
어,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 약간 보는 시각이 좀 달랐던 것 같긴 한데요.
음, 음, 음.
음, 근데 아이가 부적응을 한다라는 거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아이는 괜찮은 척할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죠. 괜찮은 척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본인이 의지했었던 전 세계가 완전히 전복되는 경험을 하고 모든 게 다 파괴되는 경험을 하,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변화가 가역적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다시 되돌릴 수도 없는 정말로 어느 순간 그 현실을 깨닫게 되잖아요. 이건 비가역적이고 다시는 되돌이킬 수 없는 엄청난 큰 변화고 이때 이제 나의 역할, 우리 부모님의 역할이 다 바뀔 거고 그리고 내가 그 얼른 빨리 어른으로 자라야 되는 그 순간이 와버리고 의지할 대상도 없고 그러니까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문제가 생기면 퇴행하잖아요. 혀 짧은 소리 하거나 그 저희가 야경증, 뭐 유뇨증, 유분증 보이는 것처럼 갑자기 자다가 쉬를 하거나 애기들은 이런 일들 벌이는데 그런 거를 또 용납이 안 되는 시기가 이제 옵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들이 이거를 누르고 누르다가 불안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예, 불안, 불면증 아니면 특히 그 부부의 세계에서는 우울과 품행 문제라고 하는 정말 법적인 문제까지 저희가 보게 되는 여러 가지 행동 문제들, 나쁜 그런 행동들 이런 쪽을 많이 하게 되죠.
우울.
근데 안타깝게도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아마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적응의 지표는 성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가 성적만 유지되면 그냥 잘 지내네, 대견하네, 이렇게 보시지 않을까 싶어서 좀 그 이면에 있는 부분들도 좀 살펴봐야 될 텐데 본인이 말하지 않아도 부적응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렇죠. 음.
네, 맞아요. 뭐, 이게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정서라고 하는 뭐 불안이나 우울이나 뭐 분노 이런 것들이 어른에서 나타나는 행동과 아이에서 나타나는 행동이 상당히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어린 아이 같으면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매달린다든지 짜증을 많이 낸다든지 뭐 이런 행동을 보일 수도 있고, 어, 뭐 조금 고등, 어, 고등학생인 준영이 같은 경우에는 뭐 품행 문제를 보인다든지 물건을 훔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아이가 부모의 정서적인 어느 정도의 그 공급을 받고 싶어서 하는 어떤 사인을 보내는 건데 부모님들이 그걸 캐치를 못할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어, 들으시는 분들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연구 결과상 이혼을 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문제가 생기지는 않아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적응을 잘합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다섯 쌍 중에 한 쌍이 그 다섯 사실 저기 소, 소리가 들어와서 계속 소리가 들어와서 다섯 쌍 중에 한 쌍 정도는 예, 이혼을 겪게 돼서 그러니까 다섯 집 중에 한 아이는 이혼을 겪어요.
네.
어린 시절에. 그런 정도로 사실 흔한 문제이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는 그럭저럭 잘 적응하면서 산다. 그거는 염두에 두시고 이혼 가정에서 항상 문제가 일어나는 건 아니긴 하죠. 그렇지만 아무튼 문제가 일어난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관찰 가능한 행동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이 본인의 문제에 너무 압도되면 그걸 자꾸 놓치겠죠. 그 사인들을.
그리고 아무래도 부모님들도 아이가 잘 지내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답변을 듣고 싶으니까 일부러 좀 그런 것들을 억지로 요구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론의 자유가 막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 부모님도 힘들 텐데 나는 되게 잘 지내는 것처럼 얘기해야지라는 그런 분위기 자체도 아이가 이걸 이겨낼 수 있는 어떤 가능성, 회복 탄력성이라고 저희 많이 부르는데 그런 걸 많이 제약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많은 경우에는 아이가 부모한테 그것을 얘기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차피 엄마가 이제 나한테 힘든 모습을 보이거나 아빠가 나한테 이런 힘든 모습을 보이면 그러면 이제 나 때문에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이야기하기 굉장히 어려워하는 이런 일들도 있는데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가장 첫 번째 원칙은 아이가 자기의 마음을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가능한 한 구조화를 조금 많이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환경이 너무 예측 불가능하고 통제 불가능하다 보니까 그 세팅을 조금 안전한 세팅이다. 네가 어, 어, 표현할 만큼 더 표현해도 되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너의 부모라는 게 사실이 바뀌는 것은 아니니까 하는 식으로 아이한테 좀 안전한 환경을 좀 제공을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